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리코입니다. 리제로, 시참 축하드려요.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가볼게요. 지금 왼쪽 위에 노멀 하나, 매직 2개, 레어 하나 팔고 시작하면 됩니다. 일단 절벽 탈게요. 뭐야? 아, 레어 팔기 2개. <laughs> 아, 잠깐만, 이거 <laughs> 아닌 것 같아. 이거 그냥 잠깐만, 이거 노멀 하나 팔고, 여기 노멀 팔기 됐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무조건 1화에 1게임 먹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 지금 한번 내릴까요? 지금 너무 빠른가? 아, 이거는 일단 합시다. 아유, 마구니님도 룰렛 후원, 아유, 감사합니다. 일단 노멀 한 마리는 처리된 거죠? 매직. <laughs> 야, 잠깐만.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잠깐, 나 금액 올려야 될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저 내릴게요. 절벽 잘 탔고요. 그 다음에 자일하고, 네, 저 빨간색입니다. 그 다음에 저 1개미 돌려야 되는데, 마린 레이스인데 좀 불안하긴 한데 잡아주겠죠? 그 다음에 일단 1개미 돌리고요. 1개미 돌리고, 일단 지금 노멀 한 개 팔았고, 매직 3개랑 레어 1개 팔면 되는 거죠. 이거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판 끝나면 리셋이에요. 지금 너무 많이 하시면 손해야. 오케이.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건 영업 비밀입니다. 아예 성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드라군 울트라. 지금 몇 개냐? 히드라, 오케이. 뭐 없죠? 날라댕기는 거 다 있고. 벌처 한 놈만 모으면 된다. 1게임 확인하고. 아이씨, 50원 불편해 죽겠네. <laughs> 아! 혼자 그남그냐 하면 좋습니까? <laughs> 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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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잠깐, 저 힐 좀. <laughs> 저 힐 하나만 감사합니다. 레이스, 레이스, 다크. 이거 팔고요. 하나 팔고, 두 개 팔고, 세 개 팔고, 매직 다 팔았어요. Dragoon. 아이, 곧, 1개미 확인하고, 레이스 좋아요. 편식. 아, 편식이라도 줘봐요. 일단 매직은 다 팔았죠. 남고 좋고. 이러면 이제 lair 한번 팔면 되는 거죠. Lair 한번. 오케이. 마구니님 마지막 게, 꽝, 매직. 아, 오케이. 아니, 야. <laughs> 야, 라인 미쳤어. 벌써 세. 야, 야, 야. 1게임 확인하고. 지금 뭐, 아까 vulture 없었죠. Vulture. Vulture, vulture. 스카웃. 울트라. 잠깐만요. 아, 약을 판다, 약을 판다, 약을 판다, 약을 판다, 약을 판다. 아, 약 파는 거 에반데, 팔란데. 일단은 dragoon 업글 조금 주고, 그 다음에 스카웃 업글 1원만 더 주고, 스카웃 3개네요. 붙이고, 다크. 아니요, 아니요, 리셋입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어느 정도 하고, 야, 제발 하고 딱 멈추라고 하는 게 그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울트라. 매직은 이미 3번 다 팔았어요. <laughs> 잠깐만요. 오케이. 야, 200원, 200원 왜 안 줘? 아니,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아, 이거 <laughs> 200원 못 받아서 이거 강제로 합치네.
구독 감사합니다.
미치겠네. 아, 구독 감사합니다. 1개미 돌리고요. 레이스 스카웃. 울칠이라 먹어야 된다. 그남군요. 아, 좋아. 좋아, 좋아. 희망이 보이고 있어요. 울트라 5개. 그 다음에 일단 이게 먹었죠. 아, 제발. 편식. 오케이. 아, 고맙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디파 3개죠? 디파 업글 눌러주고, 그 다음에 파벳 업글 좀 눌러주고, 그 다음에 세지마. 오케이. 울트라 좋고, 기다렸다가 이개미 돌리고, 오케이.
붙이고 매직스카웃 3개 붙이고 촉수, 스카웃, 다크 3개. 아, 맞다. Lair. 이게 먼저였죠. 아, 이제 팔 거 다 팔았습니다. <laughs> 자, 시작해볼까요? 아, 미쳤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비터, 아비터. 파벤 nice. 다크 1, 2 확인하고, 스카웃 마린, 여고, 촉수. 아, 갖고, 아니야. 이거 여고 합쳐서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남고 합치고, 골리앗, 마린. 아, 아니요, 빠생님. <laughs> 아유, 빠생님 2,000원 후원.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예 아니에요.
빠생님 2,000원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절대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laughs>
짜증낸다고 댓글 달았어요. 지적한 게 아니라 그냥 짜증 부리는데 고맙다 맥락인데 죄송해요.
아, 이게 그래도 단점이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이게 아무래도 글로 돼 있다 보니까 어감이 안 읽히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약간 아무래도 좀 조심스럽게 반응을 하다 보니까 약간 제가 오버해서 단 것 같은데 아닙니다. 진짜 괜찮습니다. 아, 2,000원 후원 빠생님 고맙습니다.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
저 울칠했죠? 이거 모을 필요 없고, 매편도 했고, 다크 붙이고, Defiler, 그렇지. 얼럭키 했죠. 와, 뭐야. 이거 야, 돈 손해본 거 리버로 다 메꾸고 있어. 좋아. 이게 게임이지. 이게 실력이지. 남구, Dragoon, Defiler. 가자, 가자, 가자. 레이스 하나 있지 않았나? 아, 건병이님 어서오세요. 기구가. <laughs> 사타이 진짜 한수 배워야 된다니까, 이거 보면. 붙이고, 붙이고. 다크, 탱크 팔고, Defiler 업글 준 걸로 지금 잘 버티고 있어요. Defiler 몇 개냐? 6개. 좋아. 간다, 간다, 간다. 그렇지. 저글링, 다칸, 벌레. 일단은, 아, 잠깐만 생각을 해봅시다. 이거를 일단 템 업글 주고요. 라인 맞고, 그 다음에 울트라, 남구, Dragoon, 탱크. 탱크는 일단 갖고 가고요. 유탈, 아칸, 마린, Vulture 다 있고, 1, 2 확인하고, 아, 1, 2 놀았다. 아, 너무 신나게 짓고 있었네. 유튜브 렉도 그래요? 아이고, 다른 분들은 어때요? 그래도 트위치 켜놔서 다행이다. <laughs> 트위치 주소는 더보기에 가면 링크 있습니다.
마린. 여고, 그렇지. Dragoon. 없는 거. 다칸. 아, 이거는 가는 게 맞겠죠? 야마톡 괜찮고, 탄핵 괜찮고, 수리검 좋고, 여왕 많이 힘들고, 유령은 똥쓰레기고. 가자.
뜨거운 맛을
야, 뭐야, 오늘 요즘 지옥불 거의 무조건이네? 그러면 지옥불 나쁘진 않아요. 이러면 20라 무난하게 막을 수 있고, 시민 하나 남아있겠다. 이거 미션 먼저 가면 되죠. 오케이, 악한 3개. 골리앗. 와, 이거 괜찮다, 판. 아, lair 2개 파는 거였어요? 하나 아니었어요? 잠깐만요. 꽝, 매직, lair 하나. 아, lair 2개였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제가 이거 죄송의 의미로 이거 팔면 인정하십니까? 이거 팔면 인정 아닌가요? 요거면 인정이지, 진짜. 이거 팔면은 인정해줘야 된다. <laughs> 제 마음을 받아주실 거라 믿습니다. 따! <laughs> 아. <laughs> 자, 이제부터 하면 돼요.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개수 체크를 잘 못했네요. 오케이, 오케이. 자, 민심 잡았어요. 다음에, 다크 2개, 골리앗, 저글링 2개. 아, 저글링 2개는 좀, 뮤탈 3개. 그 다음에 여고, 울트라, 레이스. 잠깐만요. 탱, 아, 디, 매직 스카우트 다 있고. 아, 잠깐만요. <laughs> 오케이. <laughs> 꽉! 오케이. 아, 이제 견제 들어온다. 아유, 어림없지? 울트라. 탱크 3개. Dragoon 좋구요. 아니요, 잠시만요. <laughs> 아이, 누가 클리어가 진짜 얘 지금 얼마나 빡게임하고 있는데. 잠깐, 아, 리버 팔기. 이번에 리버 나오면 팔게요. 아, 잠깐만. 자, 이걸로 하겠습니다. 요것도 인정이죠? 오케이. 이게 좋은 판단인지 모르겠는데, 뭐, 가디언 뽑으면 되니까, 가디언이야, 리버. 울트라, 히드라. 여러분의 공격에 끄떡하지 않습니다. <laughs> Dragoon 스카우트 3개, 탱크, 지고, 여고, 지고, Defiler. 히드라. 일단, 잠깐, 이러면 3개미각 봐도 될 것 같은데? 골리앗. 잠깐만요. 저글링. 요건 3개미각 봅시다.
로드 오브 타이스.
31억. 그 다음에 저글링. 더보기 가시면은, 아, lair 팔기였어요?
Dragoon 팔면 인정. Dragoon 팔면 <laughs> 인정. 더보기 누르셔서 투네이션 링크로 타고 가신 다음에 투네이션에서 회원가입하시고 충전하신 다음에 다시 링크를 누르면은 후원이 종류가 여러가지가 있어요. 그럼 룰렛 후원을 누르신 다음에 후원을 하시면은 이제 반영이 됩니다. 자, 이거 솔직히 Dragoon 인정이다. Dragoon 인정이다. 그쵸, Dragoon. 아, 씨. 아유, 꽝! 아유, 감사합니다. 일단은 35, 30 이거에 저글링하고, 아, 그럼 나 리버 괜히 팔았어. 그냥 이거 미션 해도 됐는데, 나. 아씨. 1, 2, 일단 3개미 갈게요. 3개미 방금 뭐 나왔죠? 꽝이었죠? 꽝. 오케이. 오케이, 일단 3개미 먹었고요. 뮤탈 3개고요. 매직 스카웃 2개. 아이고, <laughs> 꽝. <laughs> 오케이. 저 덕분에 더 게임 재밌게 하시고. 제가 너무 많이 배려해드리는데? <laughs> 다크, 남고, Dragoon, Vulture, 매직 스카웃 3개, 골리앗, 그치. Templar, 그렇지. Templar 좋아요. 아니, 잠깐만요. <laughs> 22요. 그렇지. <laughs> 아유, 뚜꾸님, 아유, 1,000원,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울트라. 아, 일단 제가, <laughs> 수군각을 잘 보긴 했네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남고 붙이고, Arbiter 나쁘지 않고요. 잠깐만요. 이치가, 멀었네. 하, 잠깐만. 일단 가디언이나 리버 하나 뽑아야 돼요. 가디언 리버 하나. Defiler 2개. 매직 팔기. 왼쪽 제일 상단. <laughs> 일단 매직 자리는 나가리 된 것 같고요. 아칸 3개, 1, 2 확인하고, 레이스. 뮤탈 3개. 아, 룰렛 후원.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레이스 3개. 그 다음에 파벳 합치고, Arbiter. 제발, 발키리 리버 가디언. 아! <laughs> 아, 이름 잘못 불렀다고 인식 잘못했어. 파벳. 마린. 여고, 1, 2. 그 다음에 3개미 돌리고, 그 다음에 이거 빨리 발키리 뽑아야 돼요. 아니, 발키리, 아니. 가디언 뽑아야 돼, 가디언. 잠깐만, 지금 몇 업이죠? 36. Templar 2개. 요 정도면 29까지 막아줄 것 같고. 아, 맞다. 자리도 했구나. <laughs> 맞네. 개이득이네. 아, 고맙습니다. 아, 정신이 진짜 하나도 없어서.
아유, 고맙습니다. 아, 갑자기 뭔가 꽁돈 받은 느낌이었어 방금. Defiler 2개. 1, 2. 뭐야, 벌써 28이에요? 잠깐만. 아, 그 lair 팔기만 잘 봤으면. 뮤탈, 아칸 셋, 레이스. 제발. 아니, 아, 저글링 3개? 탄핵, 탄핵 지옥불 모른다? 그렇지. 제가 모른다고 했어요. <laughs> 좋아, 좋아. 일단은 41라까지 라인 막았어. 40라까지 라인 막았고요. 그 다음에 이러면 천천히 하면 되죠. 1, 2, 3 확인하고, 1, 2 확인하고, 스카웃 2개, marine 2개, Defiler 3개, 골리앗. 잠깐만요. 이거를 가디언 일단 뽑아야 되는데. 가디언. 감사합니다. 끼링까링님. 그 다음에 Vulture 3개, 탱크 둘, 셋, Defiler 없고, 일단 먹지? 야, 잠깐만, 잠깐만, 잡지? 잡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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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다. 이 정도 잡아야지. 이거 상냥히 돌려놓을게요. 설마 이거 때리려나? 오케이, 오케이. 시민이 3개가 있는데 매직 자리를, lair 자리를 못하네. 아, 그래요? 그거는 뭔지 모르겠네. 근데 어차피 로그인 안, 채팅을 못하시지 보실 순 있으니까. 아, 근데 그게 왜 그러지? 근데 그게 좀 외국 사이트여서 조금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그 막 기계 막 이런 것도 그 뭐냐, 신호등 찾기도 귀찮고. 제발. 아, 야, 잠깐, 이거 36라에 하는 건가? 36라에 각인가요? 36라에 알자리 하는 거야? 천년하면서? 맞아, 그거? 뮤탈, 뮤탈, 매직 스카웃 3개, 3개, 그렇지. Dragoon 1, 2 하고, 스카웃 3개, Dark, Hydra, Ultra, 남고, Defiler, 그렇지. 아니, 아, 잠깐만, 이치가 다칸의 가디언, 다칸의 가디언 기억하고, 매직 스카웃, Vulture 3개, 여고, 레이스, 1, 2, 3. 네, 이건 하셔야지. <laughs> 이 정도 말만. 아, 근데 저 lair 시민. Lair 시민 그 이치나 이런 거 안 하셨으면은 괜찮은데 lair 시민 부족해서 안 될 수도 있어요. 기다렸다가 일단 3개미 돌리고요. 일단 지옥불 3개 나오면 조금 비밀만 할 것 같아요. Dragoon, 스카웃, 둘. 일단 3개미 돈 들어오고, 뮤탈 2개. 아, <laughs> 에픽 변신. <laughs> 히드라, 뮤탈 셋. 남고. 아이씨, 없네. 레이스 3개, 4개, 디파 3개. 디바. 아, 미쳤냐 진짜. 레어파면 어디 갔어? 울트라. 팔아서 삐졌나? 디바 제발. <laughs> 아, 지금 점들 아니야. 설마 키오엘? 망했다. <laughs> 아, 저거 좀 많이 아프다. 잠깐만요. 뭐야, 진짜 30, 라이프 나이스. 이러면은 하나 더 나오면 지금 먼저 할 수 있어. 이거 빨리 하는 게 중요해요. 지금 시간 없어서. 남고 아까 있었잖아. 그렇지. 촉수. 아니, <laughs> 야, 히드라. 아마 1, 2, 3 확인하고. 뭐야, 지금 36인데 설마 저 킬수 부족해서 안 되는 거 아니죠? 그건 에반데? 남고. 잠깐만요. 아니야. 제일 높은 사람이 저기니까 괜찮고. 디파일러. 아씨. <laughs> 너무 깔끔한데? 아, 뜨꾸님 영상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1, 2 기다렸다가. 매. <laughs> 야, 잠깐, 나 1000kill 시켜줘. 시간 없다고. 잠깐, 남구. 아니, 진짜 가뜩이나 늦었는데 이거 37라이 한다고? 야, 파벳. 드라군. 아씨. 울트라. 매직스카웃 3개. 파벳, 그렇지. 야, 그래도 마지막 양심은 있네. 다카네 아까 가디언 없었죠. 인디 됐고요. 천년 됐고요. 잠깐, 뭐 없냐. 디바우로. 40 됐고, 주자. 레어 레이스. 그 다음에 시간 없어서 그냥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1, 2, 3 확인하고, 그 다음에 레이스 둘, 촉수 다섯. 아니, 촉수 셋. 레이스 둘, 촉수 셋.
어머 얘, 어머 정말 크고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아, 노래 부르지 마요. <laughs> 아이씨. 아, 다들 너무 좋아하신다.